예, 첫 본당은 항상 사목자들에게 그런 이미지가 있어요. 첫사랑 같은 이미지. 어, 신부님하고 수녀님은 첫 본당 맡으셨을 때 어떠한 느낌을 받으셨는지 잠깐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첫 본당 얘기하면 어, 가슴에 그냥 파도 같은 감동이 밀려옵니다. <laughs> 지금도 그녀를 만나고 싶어요. <laughs> 누군지 알 수 없지만 어, 정말 잊을 수 없는 게 어, 제가 현풍이라는 성당, 현풍 알죠? 곰탕. 현풍에 이제 본당 신부로 갔어요. 어, 첫날 밤을 잘 잤어요. <laughs> 왜냐하면 첫날 밤에 어, 본당 회장님이 오셨는데 회장님이 미꾸라지를 이렇게 들고 오셨어. 미꾸라지를 이 뭡니까? 이 다라에다가, 예? 다라에 미꾸라지가 막 이런 거 갖다가 이제 들고 오셨어. 아니 탕을 끓여줘야지 <laughs> 뭐 그런 걸 들고 와가지고. 그리고는 놓고는 저한테 절을 하는 거예요. 나이가 팔십인데. 아니 베드로 씨 무슨 절을 합니까? 그랬더니 무슨 말 하십니까? 저희 아버지 아니십니까? 그리고 그 어르신이 절을 하시는 거예요. 아니 맞절하겠습니다 했더니 당치 않은 말씀입니다. 어떻게 아버지가 맞절을 합니까? 그 절을 하시는 거예요. 그때 이미 제가 마음이 막 무너졌어요. 막 너무 감동해가지고 저도 절을 끝나고 하고 잘 부탁합니다 하고 첫날 밤에 잤어요. 아침 한 여섯 시에 전화가 왔어요. 아니 웬 새벽에 전화 왔어? 그리고 전화를 받았는데 전화기 너머에는 아무런 말도 하지 않고 그녀가 노래를 불렀습니다. 눈부신 아침 햇살에 산과들 눈 뜰 때 그 맑은 시내 물 따라 내 맘도 흐르네. 가난한 이 마음을 당신께 드려요. 황금빛 수선화 일곱 송이도. 신부님, 저희 본당에 오셔서 너무나 기뻐요. 환영합니다. 저는 그게 꿈인 줄 알고, 아니 이 아름다운 목소리 그녀는 누구신가 하고 여보세요 했더니 딱 끊어버리더라. <laughs> 여러분 중에 있거든 저에게 말해주시기 바랍니다. 어, 감동적이죠. 저도 이제 이 책을 읽고 이제 책 소개를 하라고 하니까 아이고 뭐 이런 책 나도 몇 권 쓰겠다. <laughs> 그 생각이 들었어요. 왜냐하면 교우들의 이야기를 하자면, 그래서 제가 이제 제목을 정해봤어요. 어, 내가 만난 하느님, 뭐 이런 책을 쓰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만난 교우들은 물론 저를 힘들게 하는 교우도 있지만 어, 대부분의 교우들은 감동을 주고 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고통 중에도 어려움 중에도 아주 열심히 살아가시는 그런 교우들의 모습이 많아요. 어, 저도 현풍성당에 이제 오래 못 있었어요. 왜냐하면 군종신부로 갈 걸 알고 주교님은 또 임시로 또 보냈는데 저는 참 그게 싫더라고요. 아이고 또 임시로 또 본당을 떠나야 되는데 떠나는 게 쉽지 않거든요. 그걸 또 교우들은 모르고 저한테 신부님 우리 뭐 해요? 운동해요? 뭐 집 짓습시다. 뭐 자꾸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데 그 시골이니까 장터에서 이제 아침마다 그 장터 가시는 할머니가 계란을 이제 한 꾸러미 이렇게 들고 오세요. 계란을 늘 들고 오시는데 제가 이제 오시면 뭐 차나 야구르트를 이렇게 드렸어요. 그랬더니 앉아가지고 아이고 본당 신부 야구르트 하고 이제 마시다가 갑자기 가슴을 이렇게 만지시는 거예요. 이렇게 가슴을. 그래서 제가 아니 할머니 뭐 가슴이 아파요. 이랬더니 그 할머니 하는 말이 아이고 신부님 세상의 모든 어머니들이 가슴이 다 아프죠. 아마 어머니 치고 가슴이 여기가 안 아픈 사람이 없을 거리요 하더라고요. 그 얘기 듣고 나니까 이 부모님들이 사랑하기 위해서 겪어야 되는 그 고통이 얼마나 큰가 하는 걸 알게 되었고, 어, 교우들은 저에게 잘 지원해 주었으며 그 교우들의 열심한 모습, 어, 그리고 저에게 보내는 어, 뭐 많은 그 사랑스러운 모습 때문에 저도 그 신부님도 이제 교우들 모시러 어, 차를 이렇게 운행하고 다녔어요. 그래서 저도 이제 성당에 봉고차가 있길래 교우들하고 어, 미사 때가 되면 그 교우들을 모시러 이렇게 차로 이렇게 운행하기도 하고, 또 뭐 가난한 교우도 있으면 또 몰래 가서 되게 본당 신부님들이 이런 놀이를 잘하는 것 같아요. 어, 몰래 뭐 천사놀이 같은 거 이제 <laughs> 가끔 저도 했던 것 같아요. 뭐 고기 사가지고 어, 집에 갖다 드리기도 하고 했던 그런. 그래서 첫 번째 본당뿐 아니라 매 본당이 가는 본당이 다 첫 번째 본당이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아마 여러분들 본당 신부님들이 어, 여러분들 많이 사랑하실 겁니다. 네, 여러분들도 많이 사랑해 드리세요. 네.
신부님 얘기 들으니까 이야기 진짜 라디오 한 편을 <laughs> 듣는 듯한 느낌이 들었는데, 어, 저도 이렇게 첫 서원을 하고 첫 본당 가는 게 저희는 이렇게 짐만 가방 하나 들고 달랑 가잖아요. 근데 제가 매번 수도회에다 얘기하는 게 저도 기차를 한번 타보고 싶다 그랬어요. 왜냐하면 저희가 어릴 때부터 자란 동네가 기차가 없어요. <laughs> 기차를 타본 적이 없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선생님들이 그 소원을 들어주셔서 저기 멀리 영주 풍기로 저를 내려보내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가방 덜렁덜렁덜렁 하고 너무 기쁘게 갔는데 딱 내렸는데 조용한 거예요, 동네가. 그리고 아, 이런 곳에서 이렇게 살아야 되는구나 하는 어, 첫날을 이렇게 맞이했는데 살면서 제가 이렇게 보면 어릴 때 자랐던 그 시골 본당이랑 똑같은 거예요. 너무 좋아갖고 어, 이게 여기서 막 무언가를 막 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이제 거기는 사실은 꽃꽂이를 하려고 해도 꽃시장이 없어요. 정말 계절별로 벚꽃이 피면 벚꽃 가다가 해야 되고 산에 개나리가 타면 산, 산에 가서 개나리를 이렇게 꺾어와야 되는 그런 상황이었는데 그거를 매주 아이들과 함께 아이들과 함께 제가 주일학교 담당이었으니까 아이들과 함께 산으로 들로 꽃 꺾으러 다니면서 그걸로 같이 이렇게 제대 꾸몄던 것들, 그리고 이렇게 보면 그 본당은 신자들이 제대에 돌을 하나하나씩 이렇게 엮어서 제대의 뒷면을 만들었어요. 정말로. 근데 그것을 매번 미사 때마다 거기 앉아있으면서 그걸 바라보면 아, 이분들이 얼마나 정성껏 그리고 또 하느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이 본당을 지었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이제 그 본당에서 신부님이 하자는 거 다 잘하고요. 아이들과 정말 열심히 이렇게 뛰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가장 기억에 남는 거는 제가 그곳에서 엄청나게 살이 쪘어요. 엄청나게 살이 쪄갖고 못 알아볼 정도로. 왜냐면, 예, 그러기도 하고 방문이 이렇게 가면 어르신들 그거 있잖아요. 잡사오. <laughs> 잡사오. 진짜 어디 한 군데 가면 밥을 이만큼씩 퍼주시는 거예요. 근데 그게 너무 감사했어요. 그래서 이제 어르신들이 주는 밥 다 먹었더니 살이 찌더라고요. 그래서 그게 이렇게 보면은, 아, 제가 신자들을 사랑하기보다도 신자들이 수녀에 대한 사랑이 더 크구나라는 걸 많이 느꼈던 본당인 것 같아요. 그치? 제가 그들을 사랑했던 첫사랑의 본당이기보다도 나를 많이 사랑해주고 제가 지금까지 아, 기쁘게 살 수 있었던 그 음, 미천이라고 그럴까요? 어, 신자들이 나를 위해서 이렇게 기도 많이 해주고 어, 좀 부족함이 많았지만 항상 이렇게 기도로서 이렇게 나를 함께 해주는 분들이 계시구나 하는 곳을 많이 느꼈던 곳이었습니다.
어, 이 성당지기 신부님은 교우들이 이제 돌침대를 사준다고 하니까 안 한다. 제 같으면 받겠어요. 어, 왜냐하면 교우들은 이제 신부가 아프면 걱정을 많이 해요. 아이고 아파가 왜 안 오? 뭐 계속 걱정을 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교우들한테 걱정 끼치는 신부가 되고 싶지 않습니다. 돌침대를 주신다면 기꺼이 돌침대를 쓰고 교우들한테 밝은 얼굴로 <laughs> 어, 그래요. 저도 이제 그런 시가 있더라고요. 그 나태주 시인의 시 보면 사랑이란 내 생애 최고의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다. 그 여러분들도 사랑한다면 남편에게 아내에게 내 생애 최고의 모습을 보여드리시기 바랍니다. 돌침대 쓰세요. 네. <laughs>
저는 이렇게 감사한 게 항상 건강해요. 잘 안 아파요. 잘, 잘 먹고 잘 쉬고. 예, 저의 어, 본당, 본당 가면 딱 그게 있어요. 잘 자자. 잘 자야지 기쁘게 신자들을 만난다. 짜증내지 말자. 라는 게 있었는데, 네, 저도 한 번 딱 아파 본 적이 있어요. 아, 신학교 면학기인데 평일에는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는 학교를 가고 주말에는 주말 본당을 혼자 나가게 됐어요. 그래서 가서 뭐 교리 또 주일학교 전례를 혼자 다 이렇게 맡게 됐는데, 그래서 이제 하는데 어느 날 몸이 너무 아픈 거예요. 걸을 수 없을 정도로. 근데 딱 드는 생각이, 제가 안 가면 주일학교 교사가 모자르고 <laughs> 제가 안 가면 견진교리 받는 중고등부 아이들이 견진교리 못 받고 예비자들이 저를 기다릴 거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몸을 일으켜서 일으, 정말 못 일어날 것 같은데 그 생각을 딱 하니까 이렇게 좀 일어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런 경험이 한 번 있었는데 그 경험이 지금도 이렇게 본당에서 아, 제가 좀 이렇게 좀 게을러질 때 조금, 그리고 제가 제 몸에 신경을 못 쓸 때 그런 생각을 해요. 그렇게까지 너 열심히 했으니까 또 이번에도 힘을 주실 거야 라는 생각을 이렇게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아, 신부님과 같은 의견이에요. 제가 건강해야 돼요. <laughs> 제가 먼저 건강하고 제가 먼저 즐겁게, 그리고 또 신자들하고 웃으면서 만날 수 있는 게 최고인 것 같아요. 네.
예. 음. 어, 이 사목자들은 건강도 중요하지만 이 소임주를 자주 이렇게 변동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인간관계의 어려움, 사, 사실 말 못할 어려움들이 많습니다.
예, 이 소임지를 이동하는 것은 보통 힘든 일이 아닌 것 같아요. 저도 조그만 수도원에서 뭐 수원 갔다가 어디 갔다가 이렇게 많이 이동을 하거든요. 일, 올해만 이사를 네 번 했어요. 예, 이사 시킨 분이 저 뒤에 계시는데, 예, 정말 <laughs> 미운데도 어쩔 수가 없어요. 예, 그런 소임지 이동할 때 새로운 사람을 만나야 되고 본당 일을 또 해야 되고 하는 그런 어려움이 있으실 텐데 그런 걸 어떻게 극복하시고 예, 하시는지 좀 들려주실 수 있겠습니까?
네, 저희도 소임지 이동, 음, 저도 좀 이렇게 많았던 것 같아요. 근데 어, 이렇게 보면 할 때마다 너무 아쉬운 면도 있어요. 아, 여기서 조금만 더 잘 살 걸. <laughs> 그래서 또 열심히 살 걸 하는데 또 한편으로 아, 또 새로운 곳에 가면 아, 더 열심히 살아야지, 누굴 만날까 하는 기대도 이렇게 있거든요. 근데 이렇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음, 제가 신자들을 새롭게 만나고 사실은 어, 또 새로운 곳에 가서 이렇게 생활하는 것보다도 새로운 신부님을 맞이하는 게 더 힘들어요. <laughs> 신부님 죄송합니다. <laughs> 그 신자들도 그렇지 않으세요? <laughs> 새로운 신부님 맞이하는 게 더 힘들어요. 아, 이분은 어떤 성향이실까? 이분의 또 복음적으로 이렇게 사목하는 방향은 또 무엇일까? 그거에 따라서 제가 또 준비해야 되고 또 맞춰드려야 되는 게 그게 더 사실은 더 힘들거든요. 그래서 한 번은 보좌 신부님이 제가 한 본당에서 세 번 바뀌었을 때가 있었어요. 근데 정말 지치더라고요. 정말 지쳐갖고 그때마다 주일학교가 막 다 바뀌는 거예요, 프로그램이. 그래서 아, 본당 이동보다 신부님 바뀌는 게 더 힘들구나라는 생각을 했는데 어느 날 한 신부님이 저한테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정말 이, 이렇게 저랑 백팔십 도 다른 신부님을 만나게 됐어요. 보좌 신부님을. 그래서 제가 맨날 농담으로 우리 종탑에서 만나요 그랬거든요. 종탑에서 만나요. 종탑에서. <laughs> 근데 신부님이 어느 날 겁이 나셨는지 수녀님, 하느님께서 우리가 너무 다르기 때문에 만나게 해주신 거예요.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데 그야말로 종소리가 들리더라고요. 아, 하느님께서 이렇게 만나게 해주시는구나. 서로 다르게. 그래서 이제 그, 그 얘기를 딱 들으니까 그 다음부터는 이렇게 새로 만나는 사람들, 뭐 그것이 어 뭐 때로는 신부님이 될 수도 있고 때로는 신자들이 있는데, 아, 하느님께서 보내주셨구나, 그렇, 이렇게 해서 만나게 해주셨구나라는 생각을 하니까 조금 이렇게 편안해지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런 경험들이 <laughs> 있습니다.
네.
어, 본당 떠나면 마음이 안 좋습니다. 왜냐하면 본당 신부도 마찬가지예요. 어떤 교우를 만나느냐, 어떤 수도자를 만나냐에 따라서 <laughs> 신부가 좋기도 하고 행복. 어, 정말 저는 이제 그 본당에서 좀 많이 힘들었어요. 왜냐하면 이 본당 신부는 늘 욕을 얻어먹게 돼 있어요. 왜냐하면 예를 들어서 뭐 본당 신부가 뚱뚱하면 교우들이 아이고 신부가 미련하게 생겼다. 그리고 너무 날씬하면 아이고 신부가 인정머리 없어 보인다. 그리고 신부가 또 강론을 좀 길게 하면 말이 많다 그러고, 강론을 짧게 하면 아이고 성의가 없다 그러고, 또 가지고 이제 뭐 성당에 교육관을 짓거나 하면 뭐 집 지으러 왔나 이러고, 아무것도 안 하면 도대체 하는 게 뭐야? 그래서 좀 힘들었던 그런 본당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그 본당을 떠날 때가 돼가지고 이제 짐을 다 보내고 어 제가 딱 나가는데 저는 갑자기 막 감정이 북받치는 거예요. 내가 그동안 당했던 서러움과 뭐 어려움, 갈등 이것이 막 밀려오는데, 아, 교우들은 아무도 안 오는 거야 이게. 보통은 교우들이 좀 울기도 하고 우는 척도 하는데, 나중에 여러분들 본당 신부 떠날 때 어, 그냥 나가지 마세요. 적어도 이렇게 들고 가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우는 척, 예? 우는 척이라도 해야 됩니다. 그래야 신부가 아, 나를 좀 아쉬워하는구나. 그날 제가 이제 막, 막 올라오는데 이제 막, 막 울 준비가 돼 있는데, 아, 교우들이 한 오십 명 나와가지고 아무도 안 오는 거예요. 막 하하하 막 좋아가지고 마치 새로운 신부가 마치 그 구원의 어, 기쁜 소식처럼 막 교우들이 웃는 모습을 보고는 아, 울면 지겠다. <laughs> 그리고 이제 본당을 떠났어요. 차를 타고 서서히 차가 성당 밖을 나가는데 갑자기 막 눈물이 이렇게 막 나더라고요. 그때 저를 태우고 갔던 총회장님은 저희 마음을 아시고, 신부님 너무 수고 많으셨어요. 너무 고생하셨죠. 이제 가시는 본당에서는 좀 편하게 잘 지내세요. 괜히 사업하지 말고. <laughs> 어, 그래서 신부님들이 그런 이제 어려움이 있어요. 그래서 어, 때로 교우들은 이제 새로운 신부가 와서 전혀 새로운 뭔가를 하면 이게 와이카노. 그리고는 마음속으로 다짐합니다. 그래, 길어봐야 오 년이야. 그러지 마시고 이왕 고생하실 거 기쁜 마음으로, 아, 우리가 보지 못하는 뭔가가 있구나. 우리 본당에 필요한 뭔가를 위해서 이런 사제를 또 보냈구나 생각하시면 또, 어, 그 사제가 주는 향기가 여러분들에게 선물로 주어져요. 안 그러고 자꾸 전임 신부하고 비교합니다. 아이고 전임 신부는 강론 짧게 하던데 와이 기노 또 뭐. <laughs> 그래서, 어, 비교하지 말고, 여러분들 그렇잖아요. 비교하면 싫죠. 아이고 대방동 교우들은 열심한데 뭐 명동 신자들은 뭐 이래 이러면 똑같아요. 그래서, 어, 여러분들 오시는 사제나 또 수도자들 뭐 이런 게 다 있나 생각하지 마시고, 아, 이런 특별한 향기가 있구나라고 생각하시면 떠나는 사제도 오시는 수도자도 다 행복한 그런 공동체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예.